예, 안녕하십니까. 탑스포츠 박청복입니다. 아, 오늘도 주말인데 잘들 편하게 쉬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오늘 눈이 많이 오다 보니까 손님들이 갑자기 추워져서 뚝 떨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오늘도 스트링 작업을 하면서 어떤 편을 소개를 해드릴까 생각을 하다가 오늘은 겨울철에 범퍼가 좀 잘 얼고 사용하다 보면 바닥을 많이 긁으면 이 범퍼가 다 낡고 이 프레임까지 다 깎아 먹습니다. 프레임이 이렇게 닳면은 이 안에 싹 깎이죠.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 범퍼 교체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어떻게 테니스 범퍼를 준비하고 주문하고 그 다음에 어, 교체하는지, 어떻게 하면 좀 쉽게 교체하는지 그런 요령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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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범퍼 교체하실 때, 어, 요 플라스틱으로 제조되어 있는 범퍼가, 어, 좀 딱딱합니다. 딱딱하기 때문에 특히 겨울철 같은 때는 이게 그로멧을 제거하고 낀다 하더라도 정확하게 탈부착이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요게 좀 딱딱한 것을 요 난로 같은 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좀 달궈주면, 달궈주면서 그로멧을 좀 장착을 하면 훨씬 더 유리하겠죠. 그래서 좀 유연하게 좀 달궈주고, 너무 뭐 또 너무 뜨겁게 달궈보시면 안 되고 조금씩 달궈가면서 장착을 하시면 훨씬 더 유리합니다. 또한 그 라켓 부분에 있어서, 어, 요 그로멧이, 어, 이 범퍼가 다 깨진 부분을 제거를 하는데, 요 옆에 부분에 있는 그로멧은 거의 상하지 않은 것도 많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 빼서 가려고 하다 보면 굉장히 좀 어려움이 더 있고, 보시고 범퍼가 이제 세 시 방향, 그 다음에 아홉 시 방향, 여섯 시 방향은, 어, 무리가 없으면 그냥 두시고요. 열두 시 방향 쪽이 여기가 거의 다 상처가 나고 깨졌기 때문에 이 부분만 제거를 하고, 요게 이제 범퍼가 보면 열두 시 방향이 있고 또 여섯 시 방향이 있고 세 시 방향, 어, 아홉 시 방향 이런 식으로 해서 범퍼가 네 가지, 네 가지 경우로 나오기 때문에 가급적이시면 열두 시 방향만 교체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그 다음에 이제 그로멧을 빼실 때, 아, 요 부분이 있습니다. 요 이렇게 좀 두껍게 매듭 짓는 부분이죠. 매듭을 지어야 되는 부분은 매듭을 짓거나, 어, 선이 두 선으로 들어갈 때, 요때 메인 선이 이렇게 두꺼운 부분, 요 매듭 진 부분은 그냥 빼려면 잘리지가 않습니다. 빠지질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, 어, 요런, 어, 이런 도구를 활용을 해서, 어, 잘라내 주시고, 잘라내 주시고, 음, 빼주시면 잘 빠집니다. 다른 부분은 뭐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기 때문에 양쪽, 어, 열한 시 방향하고 한 시 방향에 요런 게 한두 개씩 있거든요. 요런 부분 해주셔야 되고, 전체 다 가실 때는 여기 다섯 시 방향, 다섯 시 방향에 좀 큰 이렇게 두꺼운 것들 있죠. 그냥 빼려면 빠지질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, 어, 제거를 한 다음에 그로멧을, 어, 범퍼를 제거를 해 주셔야 됩니다. 이쪽도 마찬가지죠. 이렇게 해서 범퍼를 교체를 하시면 훨씬 더 수월하게 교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상은 오늘 그 범퍼 교체하는 요령에 대해서 잠깐 같이 공부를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런 범퍼를 구입하실 때는, 음, 언제 제조된 건지, 그 다음에 모델명이 뭔지, 그 다음에 오픈 패턴인지, 그 다음에 댄스 패턴인지, 어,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아시고, 어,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. 구매를 하실 때는 범퍼가 보통 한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사이가 되는데요. 그 범퍼 교체만 해놔도, 어, 훨씬 더, 어, 새 라켓이 됩니다. 원래는 이제 범퍼는 새 라켓을 구매하실 때, 아, 한두 개 정도 구매를 하셔가지고, 어, 좀 지저분해지면 교체를 하나는 해서 사용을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 라켓이 조금 쓰시다가 다른 라켓으로 좀 교체를 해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이 드실 때 있지 않습니까? 그럴 때는, 어, 교-, 범퍼만 교체를 해서 판매를 하셔도 새 라켓처럼 보이기 때문에 훨씬 더 많은 금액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범퍼값 만 원을 투자하면, 어, 라켓으로, 라켓, 중고 라켓 가격으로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정도는 좀 업시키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거든요.
그래서 새 라켓 구매하실 때는 반드시 범퍼를 두 개 정도 더 구매를 해서 가지고 있다가 사용을 하신다. 그때는 이제 줄 가실 때, 줄을 스트링 교체하실 때 이제 샵에 맡기시면 별도의 요금 없이 교체를 해드리기 때문에, 저희 같은 경우는 그렇습니다. 다른 샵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고 번거로운 일인데 그렇게 작업을 해드리고, 또 손기술이 좀 좋으신 분들은 직접 범퍼를 교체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정도 사항이고요. 그런 이제 테니스 라켓 범퍼 미리미리 좀 준비해서 가지고 계시다가 교체하면 나중에 중고 라켓 가격도 훨씬 더 잘 받을 수 있다. 또 혼자 교체가 어려우신 분은 샵에 요청을 하거나 미리 샵에, 어, 범퍼가 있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주문을 미리 해 놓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테니스 라켓 범퍼 교체 요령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. 구입도 미리미리 좀 해라 이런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오늘 눈이 많이 오고 서해안 쪽에 또 날씨가 오늘 급감했습니다. 급감해서, 어, 굉장히 한파가 지금 몰려오고 있는데요. 오늘 영하 십 도까지 밤에 내려간다고 합니다. 저는 또 오늘 다섯 시에 토요일이기 때문에 마감을 하고 또 지방 충남 당진에 내려가서 또 그쪽에서, 어, 당진 텃밭 농부 또 촬영도 하고 맛있는 것도 해먹고 올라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주말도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. 어, 또 다음 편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날로 날로 성장하는 우리 탑스포츠 우리 구독자 여러분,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